추천을 받아가지고 맛있는 명란 바게트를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명란 바게트가 되게 맛있다고 추천받아가지고 오늘 한번 명란 바게트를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그거 하나만 사갈까? 명란 치즈 바게트. 맛있겠다. 안에 명란이랑 치즈가 들어있다. 원래 이게 통명란 바게트 이게 추천 메뉴인데 오늘 없다 이제. 봐봐 한번. 이것도 맛있긴 하겠다. 포카치아. 알았어. 안 먹어? 이거 달아. 몽블랑. 게살 포카치아도 맛있겠다. 소세지. 통명란 바게트도 사고 싶었는데 통명란 바게트는 지금 다 나가가지고 치즈 명란 바게트만 샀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잘 적혀 있어요. 맛있겠다. 여기 지하 1층에 내려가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온 명란 치즈 바게트입니다. 오, 맛있겠다. 대박. <gasps> 와우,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명란이 완전 알알이 박혀있군요. 근데 진짜 명란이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